안녕하세요. 프로의 대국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의 대국은 해군 출신 남자 기사들과 여성 기사들 간의 대항전이죠. 1월 4일에 열린 경기고, 이제 여성팀에서는 김은지 구단에게 마지막 희망을 걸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9라운드 1경기에서 허영호 구단에게 이미 한 판을 패했고, 과연 두 번째 경기는 서력에 성공을 했을지, 여자팀의 불씨, 희망의 불씨를 이어갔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허영호 구단이 흑이고 김은지 구단이 백입니다. 자, 소목 대각선 화점을 들고 나왔어요. 자, 양화점으로 대응을 하니까 누목자로 붙여두고, 자, 3-3을 들어가는데 김은지 구단의 전매특허 정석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맞고 나를자로 두었을 때요, 김은지 구단이 오랜만에 치받고 젖히는 수를 선택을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흑이 대각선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붙여서 두는 거는 축이 흑이 좋다면은 이거는 백이 딱 걸려버려요. 이런 식으로만 되더라도, 물론 백이 기분은 낼 수 있지만 결국 중요한 건 이 축이거든요. 백이 뭐 봉쇄를 해도 잡는다면은 이것도 흑이 충분히 둘만하고요. 자, 요런 축도 관계가 있고, 뭐 아마 축이 필요한 그 관계가 굉장히 복잡할 거예요. 그래서 김은지 구단도 선뜻 결행은 못하고 일단은 치받고 젖혀가면서 두었습니다. 좀 전에 그 변은 인공지능은 이제 백이 조금 두터워서 좋다고 하는데, 뭐 흑도 충분히 축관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둔 거고, 흑도 뭐 충분히 실리가 커서 둘 수 있는 변화입니다. 자, 젖혀갔을 때 젖혀가고요. 바로 끊어가면서 좀 적극적으로 두어가고 있는 허영호 구단이고요. 자, 잡을 때 단수치고 단수치고 넣을 때, 자, 나를자로 두어가면서 이 나를자의 의미는 백이 나를자를 둔다면 하나 호구치고요. 단수 칠 수밖에 없죠. 바로 패는 못 들어가요. 자, 일단 붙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곳을 넣으면은 하나 있는 교환을 하고 폴짝 뛰어가면은 흑도 타게 되는 모양이 나쁘지가 않죠. 그리고 붙였을 때 젖히지 못하게 하기 위함일 수도 있어요. 젖힌다면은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넣을 때 여기를 붙여가는 수가 성립을 하죠. 네, 입구 딱 요석을 잡는 수가 성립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백이 젖혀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김은지 구단도 무난하게 한 칸 뛰어갔고요. 자, 세 칸 뛰어가면서 벌릴 때 다가오니까 한 칸 뛰어가고요. 자, 다시 한번 뛰어가면서 김은지 구단의 장기라고 할 수 있는 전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뛰어갔을 때 하나 끊어 잡는 수가 정수라고 하는데, 뭐 요런 수도 생각은 해볼 수 있죠. 하나 교환을 해두고 끊어 잡는 수도 비슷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그냥 끊어 잡는 게 조금 더 득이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냥 끊어잡고 있는 김은지 구단이고 허영호 구단도 지켜가면서 서로 간에 팽팽한 포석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하나 끊어두는 수가 김은지 구단의 첫 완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이곳을 건너 붙이는 수가 강력했기 때문에 이 수가 이 반대쪽은 뚫리더라도 이게 요석 겸 집으로 굉장히 큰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맞았는데 김은지 구단이 조금만 더 하다가 이제 이 응수타진 자체가 조금 악수가 되었죠. 자, 허영호 구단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들여다보고 딱 지키게 되면서 백에 이제 건너붙이는 수를 없앴다고 볼 수가 있죠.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자, 이렇게 뛰어가니까 자, 끊어놨기 때문에 이 한 점을 나가면서 잡는 거는 당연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김은지 구단의 바둑을 보는 다른 고수들이 이곳을 걸쳐 갔을 때 그래도 흑이 지금 이 백돌들이 좀 뜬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도 흑이 조금 좋다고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밀어가면서 계속해서 압박을 하는데 허영호 구단 무시하고 좌상귀 쪽을 걸쳐가고요. 자, 도망갈 때, 자, 반대쪽을 또 붙여옵니다. 자, 이 붙이는 수가 물론 이쪽을 단수치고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이 백돌을 뭐 잡으러 가겠다 그건 아니에요. 그런데 단수 친다면은 나중에라도 이런 식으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굉장히 두텁게 그런 장면을 노리고 붙여갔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붙여두니까 젖히고 넣을 때 붙이고요. 자, 이곳을 어쨌든 차단에는 성공을 하지만, 자, 때리고 붙일 때 내려서고 한 번 더 내려서고요. 자, 호구 쳐서 지킬 때 넘어가고, 자, 이곳을 이어가면서 이제 먹여쳐서 패를 하는 맛이 좀 남아 있습니다. 자, 이쪽을 젖혀갈 때도 일단은 차렷하는 자세가 행마의 급소죠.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를 두면 먹여치고 돌려치기를 당하면서 모양이 굉장히 나빠져요. 그래서 바둑에서 항상 모양이 나빠지는 거는 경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차렷하는 자세가 정수고요. 자, 도망갈 때 하나 먹여쳐 두고 바로 패를 결행을 하는 김은지 구단인데요. 이 수로는 너무 급하게 생각할 거 없이 이런 자리 두고 있으면서 나중에라도 백돌이 이런 데 또 오면은 여전히 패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급하게 생각할 자리는 아닌데, 김은지 구단 바로 패를 들어갔고요. 자, 백감으로 넣으니까 때리고 이곳을 밀 때 다시 한번 때려내면서 완벽하게 패를 해소한 허영호 구단이고, 김은지 구단은 이제 패의 대가로 이 흑돌 7점을 제압을 하면서 어느 정도 타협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이 타협의 결과는 아무래도 이 두 점보다는 당연히 여기가 크겠죠. 그래서 흑이 약간이나마 좋았던 포석이 백쪽으로 약간이나마 좋다고 하고 있네요. 자, 김은지 구단 젖히고 날일자로 받고 날일자로 둘 때 한 방 치고 뛰어가면서 이 중앙 쪽 흑 4점도 서로 노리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 끊어가는데 밀고요. 자, 집어더 두고, 자, 입구자로 도망가고요. 자, 김은지 구단도 더 이상 이제 받아주는 거는 뭔가 흑의 의도에 걸렸다, 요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좀 자연스럽게 백돌들을 타고 나가면서 이 백돌에 대한 공격을 계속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욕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김은지 구단도 무시하고 늘어두었고요. 자, 밀어갈 때 뛰어가고, 행마가 굉장히 좋죠. 백이 뛰어갈 때 이곳을 막았는데 여기서 김은지 구단이 붙인 수가 실수였어요. 이 수로는 당연히 끊었어야 되고요. 자, 흑도 무리하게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얘가 메인인데 잡힐 수가 없겠죠. 그렇다고 이 교환을 하고 단수 치고 막더라도 하나만 밀어두고, 두 번 밀고 끊어버리면 흑이 대책이 없습니다. 이렇게 두는 거는 바둑을 접겠다는 거죠. 헛말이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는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김은지 구단도 이쪽을 끊는 수가 정수였는데 실전에 이 붙인 수가 살짝 완착이었어요. 허영호 구단이 이쪽을 잇고요. 단수 치니까 호구치고, 중앙 쪽 빵따냄을 하면서 백도 두터워졌지만 흑도 선수로 하변 쪽을 넘어가게 되면서 불만이 없습니다. 자, 이 완착한 방으로 다시 한번 우세는 흑 쪽으로 조금 기울었습니다. 자, 붙여갈 때 젖히고 끼워 이을 때 잇고요. 자, 막아갈 때 뛰어가고, 그리고 두 칸을 뛸 때 늘고 막고 살아두는데 여전히 흑이 이 백돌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흑 입장에서 즐거움밖에 남아있지가 않겠죠. 자, 끊었을 때도 결국에는 이 호구가 조금 더 정수라고 하는데 이거 자체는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때림을 당하지만 이제 김은지 구단은 이쪽을 끊어가면서 변화를 구하겠다 싸움으로 고랬던 것 같은데 막상 흑이 버티고 보니까 이 흑돌 5점을 제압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곳을 두더라도 이런 자리 붙이고 이런 자리가 이제 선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톡 찍기만, 찔러 가기만 하더라도 백이 별다른 수가 없어요. 끊어도 단수 치고 둘 때 단수, 단수 딱 제압을 해버리면은 백이 뭔가 수가 어렵죠. 여길 두고 이런 식으로 두고 끊어도 되나요? 여기 자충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은 좀 수순이 길긴 했지만 백이 이 흑돌을 완벽하게 잡을 수는 없고요. 오히려 백이 잡힐 수도 있겠죠. 그래서 김은지 구단이 이곳을 한 칸 뛰어가는데요. 자, 붙이고 치받는 수가 좋았고요. 치받을 수밖에 없을 때 끊고 이곳을 단수 치지만 늘어두고 단수 치고 막으면서 이 두 점을 희생양으로 흑돌을 넘어가겠다는 전략이죠. 자, 김은지 구단도 이런 식으로 넘겨주는 거는 백 입장에서 계속 곤마로 시달리기 때문에 재미가 없는 바둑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버텨가지만 허영호 구단 이미 알고 있다는 듯이 한번 버티고 젖히는 팻감 쓰고요. 자, 이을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 만약에 버틴다면 이 때림을 당해서 요거는 이제 백이 좀 견디기가 쉽지가 않겠죠. 여기를 때리는 게 아니라 이쪽을 지켜야 되나요? 아니, 패를 해야 되나요? 패를 하라고 하네요. 이런 팻감이 있어서. 그래서 이런 패가 남아있기 때문에 김은지 구단도 강력하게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 치고 이곳을 선수로 젖히게 돼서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 들여다보고 딱 쉬어가면서 이게 백 입장에서는 물론 두 점을 잡긴 했지만 백이 선수를 잡고 이 돌들이 확실하게 도망을 가야지 더 좋은 형세인데 지금은 오히려 흑이 희생타를 바탕으로 이 자리를 먼저 쉬어가게 되니까 백이 물론 잡히지는 않지만 굉장히 옹색하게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젖히고 두면서 교환들은 다 했지만 흑은 두텁게 세력을 쌓고 이 집까지 확정가가 돼서는 지금의 형세는 흑이 한 10집가량 유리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희망 김은지 구단이 지금 돌을 던질 순 없고요. 계속 두어 가지만 둘수록 이제 괴로운 상황만 계속되고 있어요. 어찌면서 또 야무지게 버텨가는데요. 굉장히 득을 봤어요. 선수로 득을 보고 이 자리를 쉬어가면서 마지막으로 이 두 점과 이 흑대마를 엮어가면서 뭔가를 만들려고 하는데 허영호 구단 그냥 무시하고 3-3을 파고 들고 있네요. 자, 찌르고 막을 수밖에 없고, 딱 이어서는 이제 물론 이 두 점이 통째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잡힌다면 조금이나마 개가를 기대해 볼 수 있지만 그렇게 잡힐 돌도 아니고 귀 쪽도 이미 딱 직사궁의 형태로 살아있겠죠. 그래서 양쪽이 거의 다 살았다고 본 <clears throat> 허영호 구단도 이때는 확실히 승기를 잡았다고 느꼈을 것 같습니다. 자, 밀어가고 밀어가고 또 기분 좋게 우변 쪽을 타개를 하는데요. 자, 막을 때 젖히고요. 찌를 때 한 번 더 찌르는 수가 좋았어요. 자, 찌를 때 한 번 더 찌르고. 자, 여기서 김은지 구단이 원래는 좀 막으면서 버텨야 되는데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제압을 한다면 오히려 백돌들이 잡혀버리겠죠. 김은지 구단도 그거는 어쩔 수 없어서 이을 수밖에 없고 교환을 해두고요. 딱 나가게 되니까 이 흑돌들을 더 이상 잡을 수는 없어요. 잡을 수는 없어서 하나만 교환을 해두고 딱 두어 가는데 이 자리를 밀어가니까 물론 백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선수하고 왜 안 따죠? 아, 여기를 때리면은 이건 패네요, 패. 네, 요런 식으로 패가 나는 게 남아있어서 백 입장에서도 때릴 수가 없었네요. 와, 네, 요런 수읽기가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은지 구단 결국에 요수들을 선수하고 딱 두 집을 겨우 내고 살지만 허영호 구단이 이 자리를 따내게 돼서는 집 차이는 아까 10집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흑대마가 다 살아가고 백은 두 집 내고 겨우 살았고요. 물론 우변 쪽에 5점은 제압을 했지만 요 좌변 쪽에 백돌들이 사석이 더 많기 때문에 좀 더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0집 차이는 지금 20집 이상으로 벌어지게 되었고, 자, 김은지 구단 여전히 포기할 생각이 없지만 늘고 붙이는 수가 결정타가 됐고요. 자, 아직 못 살아있진 않네요. 여기에 두어서 살아두지만 허영호 구단 확실하게 형세 판단이 끝난 기사답게 굉장히 두터운 수들만 선택을 하고 있죠. 자, 뛰어가면서 혼신의 추격을 하고 있는 김은지 구단이지만 결국에 이곳을 단수 쳤을 때 오히려 흑이 패를 들어가고 있어요. 자, 흑은 패를 져봤자 한 스물 몇 집 손해다. 요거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패를 들어가고 확실하게 김은지 구단의 숨통을 끊으러 가는데요. 네, 결국에는 중앙 쪽을 끊었을 때 딱 좌 쪽을 때려내면서 이 자리를 때려내야 되지만 지금 보시면 끊는 수 자체가 허패감이에요. 이미 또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결국에 흑선으로 다른 자리를 두게 된다면 집 차이는 20집 이상 벌어졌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는 거의 제가 둬도 이길 것 같아요. 흑으로 두면. 그래서 결국에는 김은지 구단이 이 따내는 수를 보고 돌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자, 김은지 구단으로서는 여성, 이제 언니들의 좀 화이팅을 받으면서 연승도 이어가고 했는데 허영호 구단의 벽이 조금 높았다고 볼 수 있고, 허영호 구단은 1국에 이어 2국마저 완벽하게 제압을 하면서 확실히 클래스를 증명했던 대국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해군대 여성기사들의 대항전은 끝이 난데 이런 이벤트성 대회도 종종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대회가 또 열린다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 해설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